오늘은 또 천지신화 두 번째 다 깼습니다. 한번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코일. 아, 지금 똥볼. 그래도 하나, 둘, 셋 잡았네요. 자, 개체값은 오, 구십팔 퍼센트. 자, 그 다음에 또 코일? 설마 다 코일 각인가요? 하나, 둘, 셋. 잡았습니다. 자, 아, 별 두 개, 이번엔 별 두 개네요. 자, 다음 코일이겠죠. 역시. 아, 또 별 두 개네요. 하나, 둘, 셋. 아마 별 두 개겠죠? 역시 별 두 개네요. 자, 그리고 마지막. 여기도 코일이면 진짜 안 됩니다. 아, 코코파스. 자, 한 번 더 코코파스가 나오네요. 아, 잘못 던졌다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잡았습니다. 자, 코코파스 개체값은 오, 구십육 퍼센트. 그럼 다음에는 바위타입 포켓몬을 고스션 현장 찍는다. 바위타입 포켓몬을 여행을 잡는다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안녕.